삼 번. 논제가 뭐냐면 자료 일, 이, 삼 자료를 가지고 그럼 이제 해석이 필요하겠네, 그지? 기업 A가 장기적 생산성의 극대화, 요거야, 요거. 장기적, 장기적으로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안을 추론하세요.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추론하는 거니까 이 먼저 자료 일부터 한번 볼까? 현재 기업 A는 생산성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조직 내 다양성, 이 다양성이 성별의 다양성, 인종의 다양성, 직무의 다양성, 배경의 다양성 등을 고려했단 말이야. 그리고 생산성의 관계에 관한 업계 동향 자료를 분석했다. 그러니까 이게 다양한 여기 항목들 있잖아. 이것과의 생산성과의 관계를 분석했단 말이야. 그래서 기업 A는 이 자료를 바탕으로 장기 비즈니스 모델을 수립해 운영하려고 한다. 이때 기업 A가 택할 수 있는 방향은 세 가지. 자, 그럼 볼까? 다양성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경우, 그러니까 도입해서 운영까지, 그다음에 도입하지 않는 경우 정반대지, 그지? 그다음에 도입을 하나 형식적으로 운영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거는 적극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소극적으로 한다, 그런 얘기가 되겠지, 그지? 세 가지 방향에 따른 생산성의 변화는 다음과 같다. 초기에는 일과 삼. 그럼 도입을 한 거네, 그지? 도입을 한 거야. 도입을 했어. 하나는 적극적, 이건 적극적이라고 할게. 이건 소극적이라고 할게. 이 경우보다 생산성, 낮은 생산성을 보인다. 하지만 일정 시점이 지나면 일이 이의 경우보다 생산성이 높아지기 시작한다. 이 말은 다양성을, 다양성 프로그램을 도입해가지고 그게 효과를 보기 시작한다는 거지. 이때부터 일과 이의 생산성 격차는 더욱더 벌어진다. 삼의 경우는 생산성의 증가 양상이 보이다가 일정 시점이 넘으면서부터는 오히려 감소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 삼에서의 생산성은 시점과 관계없이 이의 수준을 상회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을 도입했을 때의 순서는 어떻게 보면 이런 결과를 도출할 수밖에 없잖아. 그지? 어. 그럼 어떻게 운영해야 된대? 적극적이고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게 필요한 거죠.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을 도입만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도입 안 하는 것보다는 도입하는 거. 이 번보다는 일 번, 삼 번이 좋은데 문제는 이왕의 관리 프로그램이라면 실질적으로 적극적으로 운영하는 게 좋은 결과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관리 프로그램을 도입만 하고 소극적이고 형식적으로만 운영하면 오히려 도입을 안 하는 게 낫다는 결론이 나오겠지. 그지? 이해됐어? 무슨 말이지? 음. 두 번째, 자료 이. 또한 A 기업은 다음과 같은 자료에 주목하고 있다. 다양성 프로그램의 긍정적인 효과는 해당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주체에 따라 다르다. 여기도 영향을 미치는 거네. 씨이오나 중간 관리자가 프로그램의 운영 주체일 경우 직원 이직률은 모두 감소하는 경향. 그럼 이거 좋은 거잖아, 그지? 관리자가 저 해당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주체가 되면 이직률이 감소한다는 얘기는 직원들이 회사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는 얘기야. 줄어들지 않는다는 얘기야. 다만 씨이오가 운영 주체이면 중간 관리자가 운영 주체일 때보다 같은 기간 내에 대해서 이직률 감소, 감소폭이 훨씬 크다. 감소가 폭이 크다는 얘기는 감소하지 않는다는 얘기잖아. 결국 그러면 가장 좋은 건 씨이오가 운영할 때가 제일 좋은 거지. 그럼 두 번째. 됐죠? 어? 음. 자, 그러면 이직률 감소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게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인데 결국 운영 주체가 중간 관리자가 아니라 씨이오여야지만 이직률이 감소 효과가 더 뚜렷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자료 이 번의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자료 삼 번은 자, 영어 지문이니까 영어 지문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건 무슨 영어 시간에 하는 거 아니니까. 자, 이 지문은 어떤 내용이냐면 당연히 다양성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야. 어? 다양성 프로그램이 다양성 프로그램이 앞에서 보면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이 도입되고 적극적으로 운영할 때 효과가 많고요. 그다음에 관리 프로그램 주체를 씨이오가 했을 때 중간 관리자보다 높다 그랬어. 좋다 그랬지, 그지? 근데 여기에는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자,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 여기 내용을 간-, 간략하게 얘기해 줄게. 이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걸 도입한다 그래서 다양성이 증가하냐? 그건 아니지요. 다양성 증가하는 아니다. 됐지? 어. 여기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사용해온 것과 동일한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어. 그러니까 과거에 했던 것을 그대로 적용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하고 지금 시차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적용이 안 된단 말이야. 알았니? 여기서의 과야-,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에 다양성 증가라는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관리 프로그램이 천구백육십 년대의 관리 프로그램이야. 그걸 그대로 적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과거의 관리 프로그램을 의무적으로 적용한 거야. 그러면 얘가 기본적으로 직원들의 생각하고 행동을, 자 보세요. 천구백육십 년대는 다양한 요소가 업무에 반영되지 못했던 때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리고 일, 일종의 일방적이고요. 강제적인 의미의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동료들에게 대한 다양성에 대한, 다양성이라는 건 여러 개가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구성원 간에, 구성원 간에, 구성원들 사이에 편견이나 이런 어떤 이목, 다른, 다른 시선이 분명히 작용할 거야. 이거 지금 잘못된 다양성 프로그램의 적용이란 말이야. 알았어? 어. 그래서 어, 또 하나는 뭐냐면 실험을 해봤더니 음, 특히 강제급식, 이거 무조건 먹는 거지, 그지? 선택의 여지 없이. 어? 강제급식 프로그램을 해봤더니 아까 얘기했던 이 편견이 조장되는 거지. 편견이 조장된다. 반목이나 편견, 나쁜 부정적인 시각이나 시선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자, 그리고 강제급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반대, 반항하는 직원도 생기게 된단 말이야. 알았니? 의무적으로 혹은 일방적인 강요에 의한 급식을 거부하는, 반항하는 직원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트레이너들이 근로자들에게 종종 분노하고 저항하고 강제 프로그램에 대한 반응을 하기도 하고, 실제로 참가자들이 다른 그룹에 대한 적대감을 이 프로그램 때문에 더 많이 느낀다고. 적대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분노, 저항, 이런 부정적인 어떤 느낌이 사람들 생각이 조장된단 말이야. 지금 결국 여기서는 잘못된 거죠. 그지? 어. 그러면 다양성 프로그램이 자료 삼 번에서는 우리가, 우리가 따져봤을 때 다양성 프로그램이 천구백육십 년대 그 프로그램에 적용을 했기 때문에 문제는 부정적 결과를 유발한다. 그러니까 원래 다양성 프로그램이 추구하던 효과를 얻을 수 없다는 얘기야. 여기에 가장 큰 핵심은 강제성을 동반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강제성은 왜 있냐면 기업의 목표는 생산성이야. 생산성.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강제성을 수단으로 삼았기 때문에 이거는 위에서 본다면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을 봤을 때 생산성 극대화를 위한 프로그램이 장기적 관점으로 본다면 이거는 실패했다. 혹은 생산성 극대화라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그지? 음. 그러면 이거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은 뭘까? 위에 다 해답이 정해졌잖아. 뭔데? 첫 번째, 실질적으로 운영한다. 여기서 실질적 운영은 뭔지 알아? 이런 강제성이 부작용을 낳기 때문에 자율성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지? 이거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자율성, 두 번째는 씨이오 같은 최고 경영자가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주체로 나서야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까 얘기했듯이 자율성을 증대시킨다는 의미는 이 구성원들 사이에 구성원들 사이에 다양성을 인정하는, 즉 자율적 토대가 마련돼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자율성이 두 번 나왔으니까 첫 번째를 바꾸면 첫 번째는 실질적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고, 이 두 번째는 씨이오가 주체가 돼야 되고, 세 번째가 자율성을 인정해야 된다. 즉 강제성에서 자율성으로 바꿔야 된다. 이게 이제 이 자료 세 개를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자, 예시답안. 음. 자, 어떻게 하면 A기업이 생산성 극대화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해답을 추론해내는 거니까. 자, 세 자료, 자료 일, 이, 삼을 가지고 A기업의 생산성 극대화 방안을 살펴보면 그림 일에서 A기업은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을 도입한다. 자, 도입하느냐 마느냐에서 무조건 도입한다. 그리고 운영을 소극적으로 하느냐 형식적으로 하느냐 이런 게 아니고 적극적이고 실질적인 운영을 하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 두 번째 그림 이에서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의 이직률 감소. 그럼 이건 기업한테 아주 중요한 문제거든. 그러면 장기적으로 생산성을 높인다. 이거는 다양성의 관리 프로그램이 영향을 미친다 그랬잖아. 다양성 관리 프로그램으로 이직률을 감소시켜. 그럼 장기적 생산성을 높이는 거잖아. 이런 긍정적 작용을 한다는 거. 그럼 필요한 거지, 그지? 그러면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운영 주체가 씨이오였을 경우에 이직률 감소 효과가 더욱 뚜렷하대. 그렇다면 중간관리자보다는 씨이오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또 필요하겠지. 그게 장기적으로 생산성 향상에 극대화에 도움이 된다. 마지막으로 자료 삼 번 보니까 여기는 어, 다양성 프로그램의 잘못된 적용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 그지? 예를 들면 강제급식 같은 경우 이것처럼 강제성이 부정적인 결과를 유발해. 특히 법적 분쟁의 소지를 없애는 방편으로 프로그램이 운영돼. 그러면 이것도 안 되고요. 지나치게 강제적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반감이 생기고 프로그램에 대한 반감이야. 구성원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유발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부정적 결과를 해소해야지만 A의, 기업 A의 장기적 생산성 극대화가 달성되니까 목적을 위해서는 먼저 다양성 프로그램의 도입은 당연한 거고 실질적 운영이 필요하다. 이건 보기 일에서 첫 번째에 해당되는 거야. 그 다음으로는 프로그램 운영 주체가 중간관리자가 아닌 씨이오가 돼야 하며 마지막으로 보니까 프로그램 운영이 강제성보다는 자율성에 맞춰져야 할 것이다. 그러면 A기업의 장기적 생산성 극대화는 달성할 수 있다는 추론. 그러니까 이, 이런, 이런 것들이 해결 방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